안녕하세요, 루리예요. 오늘은 상대를 위로할 때 사용하는 이모티콘을 그려보려고 해요. 토리가 아기 토리에게 괜찮다고 위로하는 모습을 담아볼게요. 어떤 책에서 읽었는데 정말로 힘이 들 때 힘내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해요. 힘든 상황에 있는 사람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이라는 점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오히려 의욕을 불러일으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힘내라는 말보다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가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누군가를 위로한다는 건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돌이켜보면 저도 영혼 없이 힘내라고 말한 적이 있어서 반성하게 되네요. 그래도 진심으로 상대에게 관심을 기울인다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위로가 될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여러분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리고 혹시 지금 힘든 시기라면 그건 절대 영원하지 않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모든 어려움은 결국 지나가기 마련이니까요. 짧은 영상이지만 잠시나마 걱정을 내려놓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랄게요. 정말 여러분은 존재 자체로 소중한 사람이에요. 그럼 오늘도 선물 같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